하루 십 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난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평안하세요. 어, 말씀을 대하는 이 귀한 시간에 마음을 모두 기도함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 아침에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저녁에도 우리를 지켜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어떻든지 변치 않고 우리의 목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이 우리의 기쁨이요 힘입니다. 주님, 말씀을 대하는 이 시간 우리 귀에 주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슴에 주님의 뜻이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우리 삶에 주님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 주셔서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상속자이든 일꾼이든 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상속, 상속자이십니까? 아, 하나님이 삼으신 그 상속자이십니까? 여러분 일꾼, 일꾼이십니까? 지금도 주님의 일을 붙들고 일을 해야 하는 그 일꾼이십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부르고 정하느냐는 오늘을 지내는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이 너는 어떤 마음으로 스스로를 부르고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라고 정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지 묻고 계십니다. 혹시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그 힘을 붙들고 계십니까? 가끔 티비 프로그램 중에 언더커버한 그 사장님들이 있습니다. 원래 사장이고 높은 직책인데 그 종업원들, 저 말단이 일하는 일들을 하는 거죠. 몰래 변장을 하고 같이 가서 합니다.
이 사람들, 즉 변장한 사람들은 태도가 다릅니다. 그저 오늘 시간에 내일만 하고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앞뒤 좌우를 볼 줄 알고요. 그 다음에 더 열심히, 그냥 내가 여기서 시간당 얼마 받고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회사를 어떻게 잘 되게 하고 고객들을 어떻게 상대하고 앞으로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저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회사의 주인이기도 하고 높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떤 마음으로, 너는 어떤 태도로 누구라고 부르면서 지내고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상속자라는 것을 믿고 상속자처럼 주님을 따르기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간에 보면 너희는 이전에 몰랐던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냥 이방인이고 하나님과 상관없던 사람인데 이제는 어느 수준까지 갔냐면 사도들과 선지자들 수준까지 갔어요. 왜 어떤 수준? 복음을 아는 수준, 복음을 믿는 수준. 예수 육 절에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누구 수준으로? 사도 수준으로. 누구 수준으로? 예, 그, 그 선지자 수준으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사람이다. 언더커버한 겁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이고 하나님의 상속자이면 하나님이 주신 거를 받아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상속자이면 그저 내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받은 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사도의 수준이다, 예언자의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 이 말을 전하는 사도 바울은요, 나는 일꾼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너희 보기에는 부족하고 세상이 판단하기에는 별거 아니고, 그리고 내 스스로도 어떤 자, 팔 절에 지극히 작은 자, 성도 중에 사도 바울은 항상 그게 있잖아요. 예수를 핍박했던 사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일꾼은 복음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너희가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 주신 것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가 있다고. 에베소서 계속 해온 말은 하나님의 경륜이 있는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뤄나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을 배워나가는 거고, 하나님을 알고 배워나가는 게 첫 번째는 은혜로 구원받은 거고, 우리 같은 사람, 다시 말해서 이방인이었던 사람도 하나님께 똑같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에서 하신 말씀이라고요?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마지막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당했고 배로 운송이 돼서 로마에 갑니다. 재판을 받을 때까지 감옥에 갇혀 지냅니다. 감옥에서 전하는 소리예요. 세상 사람들은 나는 감옥에 있는 사람으로 취급할 거예요. 너희들 성도들도 저 사람은 실패한 사람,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감옥에 갇혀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 저 사람의 과거는 유대인 중에 율법주의자였고 예수를 핍박했던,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인데 내가 감옥에 있어도 어떤 사람이다? 나는 일꾼이다. 이 복음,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그 경륜의 복음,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복음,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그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기에 감옥에서도 멈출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감옥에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평가는 여전히 나는 얼마를 받는 그런 사람이고, 여전히 나는 뭐 어느 부분에 성공했고 어느 부분에 실패한 사람이고, 여전히 나는 연약하고 아픈 사람이고, 여전히 나는 잘 안 되는 사람이지만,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내가 예수를 증거하는 일꾼이 되었으니, 오늘 읽은 말씀 뒤에 보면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내가 감옥에 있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감옥에 있는 나도 일꾼으로서 일할 수 있으니 너희도 복음의 일꾼으로 일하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상속자이니, 오늘을 하나님께 받은 상속자이니 상속자답게 살고, 너희가 상속자이니 너희의 몸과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처럼 딸처럼 살고, 너희가 상속자이니 낙심하지 말고 감옥에 있는 나도 일꾼이다 상속자를 붙들고 사는 것 같이 붙들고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은 말씀을 다시 선포합니다. 제 스스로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세상이 평가하는 대로 멈출 사람이 아니고, 지금 내 모습에 멈출 사람이 아니고, 주님은 오늘을 주셨고 믿음을 주셨고 믿음으로 살라고 상속자로 주셨으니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 주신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옥에서도 일꾼이기 때문에 예수를 증거하는 영광스러운 일을 할 수 있었으니, 우리가 지금은 감옥에 있지는 않잖아요. 아니, 때로는 감옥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은 어떤 감옥에 있고 저는 어떤 감옥에 있을지라도 주님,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살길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상속자입니다. 상속자답게 믿고 사는 날 되길 원합니다. 일꾼입니다. 감옥에서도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일꾼이니 우리 자리에서 우리 시간에 예수를 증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로 우리가 상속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인데 일꾼 되게 하셨으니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 주신 사명, 오늘이라는 사명, 이 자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여기서 내가 상속자로 일꾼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서 동행하시는 예수님 만나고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도 에베소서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